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지난번에 더클래스 L001과 L002 컨텐츠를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새롭게 출시한 L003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저희 채널은요, 구독자분들을 사랑합니다. 댓글 이벤트로 총 10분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댓글과 함께 폼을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정성을 위해서 키로수랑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11월 8일 2시 40분이고요. 52,113km 정도 탔습니다. 알칼리 산성부터 해서 탈지 작업 전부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친수 상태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L001은요, 퍼포먼스가 굉장히 뛰어났죠. 이 아크릴적인 광택감으로 진한 색감을 보여주고요. 잔 스크래치 커버가 굉장히 잘 돼요. L002는요, 작업성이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슬립감도 좋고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L003은요, 압도적인 슬립감을 보여줍니다. 방호성도 좋고 거기에다가 탕후루의 코팅면 같은 그런 촉촉한 광택감을 보여주고요. 잔 스크래치의 보호에서도 굉장히 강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시죠. Let's go. 001 바로 한번 뿌려볼게요. 아, 향 한번 맡아볼까요? 다시 한번 오랜만에. 확실히 왁스 향이 강하긴 하지만 그렇게 큰 거부감은 없습니다. 자, 쓸 때는 항상 흔들어 주시고요. 제형감 보여드릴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L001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네, 전체적으로 골고루 얇게 펴발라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버핑을 해보겠습니다. 자, 밑에까지 골고루. 초광석 경화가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버핑을 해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2차적으로 버핑까지 해줍니다. 역시 검은색의 진한 광도를 더 진하게 올려주는 게 보여요. 완전 거울이 돼가고 있네. 진짜 아크릴 같은 광택감이 L002 써보시면 확실히 느껴보실 거예요. 자, 이번에 가운데 L002. L002 향이 제일 좋아요. 그 섬유유연제 향 같아요. 자, 뿌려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물 같은 재질인데 살짝 하얀색이 좀 섞여 있죠? 자, L002는 작업성이 너무 쉬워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냥 펴발라 주시면 끝납니다. 살짝 물이 묻어있는 데는 그 자국이 남을 수 있는데 물이 없는 데서는 완벽히 잔사 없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자, 장갑도 갈아 꼈고 이제 L003 향을 먼저 맡아보겠습니다. 오! 오! 대박! 이거 완전 그거예요. 그 피존. L002는 완전 제가 섬유유연제 향이라고 했잖아요. 요거는 더 완전 섬유유연제 향.
뭔 개소리!
얘가 꽃향이 좀 더 강해요. 그럼 뭐 진짜 옷에 뿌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L002보다 훨씬 더 물 같다, 그죠? 버핑이 훨씬 더 부드럽네. 탕후루의 그 코팅면 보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좋아. 야, 탕후루처럼 겉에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L002보다는 작업성이 조금 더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쉬워요. 저도 오늘 처음 써봐요. 그래서 한번 여기다가 제가 종이컵을 한번 올려볼게요. 자, 근데 나와서 보니까 이 L003이 너무 많이 뿌리면 살짝 이런 잔사가 좀 남을 수 있으니까 얇게 조금씩만 뿌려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우선 L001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중간 높이에서 좀 더. 오! 자, 그 다음 L002. 우후. 오. L003 정말 압도적인 슬립감이라고 하는데 <laughs> 여기서 떨어진 데 여기가 처음인데요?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오! 저 아까 L001에서는 가장 경사가 없는 부분에서 했을 때 여기서 그냥 멈췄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너무 잘 미끄러져. 거의 얼음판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3이 나오기 전에는 2가 슬립감이 가장 좋았어요. 보세요. 얘가 훨씬 빠르죠? 압도적입니다. 아니, 더클래스 거의 얼음판을 만드셨어요. 아니, 근데 원래 이 정도 힘이면 여기서 멈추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계속 미끄러지려고 해. 이거 봐요. 와, 진짜 대박이다. 자, 이 L003이 또 잔 스크래치 강력하다고 했잖아요. 이 나뭇잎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졌어. 어? <laughs> 나뭇잎이 도망가는데요? 슬립감이 얼마나 좋으면 나뭇잎이 떨어져 그냥. 자, 트렁크 쪽에는요, 여기는 레이어링 할 겁니다. L001을 바르고 L003을 바를 겁니다. 여기는 L003만 발라볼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 맨 왼쪽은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로 그냥 냅둘 겁니다. 이제 이쪽엔 좀 경화가 된 것 같으니까, 자, 됐어요. 경사가 아예 없는 부분, 오케이. 경사가 좀 있는 부분, 자, 없는 부분. 오, 오, 좋아요. L001과 003. 오, <laughs> 경사가 없는 부분. 뭐야, 슬립감 왜 이리 좋아?
어? 동시에? 비슷하네, 여기는. 어? 경사가 둘 다 있는 부분에. 오, 지금 둘 다 슬릭감 다 좋아요. 물을 뿌려보고 내구성이 남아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무것도 안 바른 거랑 L003 색감 보이세요? 여기 가운데 경계선을 두고 이쪽은 지금 뿌옇고 오른쪽은 진합니다. swirl도 어느 정도 가려주네요, L003도. 근데 색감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다음 날입니다. 11월 9일 1시 24분입니다. 하루 정도 경화를 했고요. 이제 발수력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세 개 다 한번 뿌려볼게요. 갈게요. 오. 자, 1부터 한번 뿌려볼게요. 와, 역시 압도적인 퍼포먼스. 와, 보세요. 슈팅력부터 해서 이 발수력, 발수각 너무나 좋고요. 슈팅력이 진짜 좋은 게 바로 이 L001입니다. L002. 근데 확실히 이렇게 물을 밀어내는 거는 이 L001이 압도적으로 좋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반반 발랐죠? 보이시죠? 딱 정확히 반반 발랐습니다. 좋네. 슬릭감이 이렇게 좋은데 이 정도의 퍼포먼스면 진짜 좋은데요? 자, 여기는 전체 다 L003을 발랐습니다. 오, 퍼포먼스 좋은데요? 일주일 후에도 과연 얼만큼 남아있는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일차 발수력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확실히 L001이 자세히 보시면요, 이 비딩이라는 게 일정하고 보이시죠? 한눈에 봐도 딱 그 정도가 티가 나잖아요. 그 다음에 L001은 물방울은 L001보다 조금 더 큽니다. L003은요, 물꼬리가 조금 살짝 남습니다. 이 셋 중에서는 가장 많이 남고요. L003의 단독적으로 결과를 봤을 때는 발수력도 좋고 비딩도 괜찮고 슬릭감도요, 정말 압도적이고요. 어제 레이어링 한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동일하게 뿌려보면 이 비딩이 이게 훨씬 더 좋긴 해요. 그죠? 비딩은 얘가 훨씬 좋아요. 003도 깔끔하게 물을 밀어주거든요. 근데 이 레이어링한 부분은 이 슈팅력이 살아있고 비딩이 좋네요. 이번엔 물을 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이어링이 훨씬 더 뭔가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만져볼까요? 슬릭감 그대로 살아있어. 오, 슬릭감은 그대로 살아있는데 좀 더 이쪽에서 좀 더 밀어주는 느낌이 있죠. 이 남아있는 물자국을 봐도 확실히 티가 납니다. L003만 바른 부분 레이어링. <laughs> 뭐지? 뭐야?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뭐야? L001이랑 003을 발랐을 때 슬릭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15일 2시 55분입니다. 52,474km 정도 탔습니다. L003이 방호성이 굉장히 좋다고 했는데 L002가 조금 더 얼룩이 많이 있습니다. 002가 가장 많고요. L001이랑 L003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 가서 3PH 세차도 해보고 내구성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일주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물 한번 바로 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자, 지금 일주일이 지나도 전체적인 내구성은 다 너무 잘 남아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는 전체 L003을 발랐죠. 오, 자, 일주일까지는 퍼포먼스가 그대로 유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안 바른 쪽. 확연한 차이죠? 반반 발랐죠? 오케이. 좋아요. 원래 이 부분이 가장 빨리 까지거든요. 근데 여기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자, 이제 3PH 세차 진행해 볼게요. 5분 지났습니다. 물 한번 뿌려볼게요. L001은 확실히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L002. 확실히 L001이랑 L002 다 좋아요. 마지막 003. 아래쪽은 살짝 깨졌다. 아, 이 부분은 살짝 깨진 것 같아요. 아, 자, L003은 이렇게 부분 부분 좀 깨진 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옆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린 쪽과 안 뿌린 쪽 차이. 오, 자, 여기도 그러네. 그러니까 살아있는 데는 살아있고 요런 데 좀 덜 바른 데는 깨져 있고요. 여긴 또 안 깨졌네. 자, 반대쪽 볼까요? 여기도 잘 살아있네. 보이시죠? 그러니까 살짝 침수 형태가 뜨긴 떠요, 위쪽에. 근데 아래쪽은 코팅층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오, 좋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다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좀 깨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산성. 자, 이제 중성세제 푼 걸로 미트질을 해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L001부터 할게요. 야, 역시 L001 퍼포먼스 제일 좋아요. 발수력, 슈팅력, 3PH 세차에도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L002 갈게요. L002 작업성 편하잖아요. 그 작업성 편한 거 치고 지난번과 동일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잘 살아있습니다. L003. 오, 아까랑 똑같네. 요런 데는 깨졌습니다. 근데 아까 남아있던 데는 전부 다 아직 잘 남아있어요. 보이시죠? 근데 확실히 L001이랑 L002보다는 이런 내구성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오, 그러니까 이게 어디는 잘 유지가 되고 어디는 좀 깨지고 그러네. 여기는 지금 잘 살아있어요. 그죠? 한쪽과 안 한쪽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확연한 차이죠? 아, 여긴 내구성 좋은데요? 여기도 잘 살아있네. 자, 원래 여기 깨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친수 형태로 뛰긴 하는데 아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산성을 했다 해서 코팅력이 사라지진 않는 것 같아요. 중성이랑 산성 했을 때는 똑같습니다. 아까랑. 물을 가장 천천히 밀어내는 걸 L003이긴 하네요. 001이 가장 빨리 밀어내고. 딱 티나죠, 반반. 이렇게. 이쪽은 아무것도 안 된대. 가운데는 L003, 이쪽은 레이어링 안 돼. 코팅층 잘 살아있습니다. 뒤에도. 바로 알칼리 뿌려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물 뿌려보겠습니다. 오, 뭐야, <laughs> 코팅층이 막, 봐봐요. 코팅층이 갑자기? 갑자기 살아나네. 아, 있긴 있네. 아, 여기 보니까 알겠다. 보이시죠? 아예 안 한 쪽과 한쪽을 비교해보면 여기는 완전 친수 상태인데 이거는 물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레이어링 한번 보여드리면요, 확실히 레이어링한 부분이 훨씬 더 내구성이 좋습니다.
자, 산성도. 자, 물 뿌려보겠습니다. 자, 다 제거가 됐고. 오, 뭐야? 그냥 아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안 바른 데보다 지금 L003 산성을 했을 때 물을 잘 밀어내고 있어요. 라인 보세요. 코팅한 데는 정확히 밀어내고 있습니다. 레이어링한 부분과 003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차이가 크죠? 레이어링한 부분은요, L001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총평하겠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3PH 세차까지 마쳤는데 일단 내구성은요, L001이 확실히 압도적으로 가장 좋았습니다. 전부 다 버텼고요. 그리고 L002도 어느 정도 내구성을 유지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 L003은요, 알칼리를 뿌리니까 그 약해진 부분이 확실히 더 약해진 것 같습니다. 이쪽이랑 이쪽 다 테스트를 했잖아요. 근데 옆쪽은 또 잘 남아있더라고요. 코팅이 전체적으로 잘 돼 있는 데는요, 알칼리, 중성, 산성을 해도 깨지지가 않았어요. 저의 결론은요, L003 슬릭감 압도적으로 좋잖아요. 원래 슬릭감이 좋으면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근데 이 정도의 내구성을 보여주면 저는 만족도가 괜찮고요. 만약에 나는 내구성도 가져가면서 슬릭감도 같이 가고 싶다, 그러면 L001을 발라주시고 003을 레이어링 해주세요. 그럼 내구성도 오래 유지가 되면서 슬릭감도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총 10분께 L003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퇴근!